네, 안녕하십니까. 위닝스탁입니다. 자, 주말인데요. 이제 주말에는 좀 주식 공부 좀 같이 하셔야겠죠. 예. 자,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세력주 매매법 강의 수강 신청 더보기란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거 보고 이제 최근에 신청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과 지금 강의 진행 중에 있는데, 그 세력주 매매법 그 강의가 이제 어떤 내용들인가, 우리 아직 한 번도 이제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매년마다 이제 제가 좀 이렇게 버전을 이제 업그레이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 25년도 세력주 매매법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진행되는 강의 중에 하나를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조하시라고요. 좀 전에 우리 수강생님하고 이제 강의를 진행을 했는데 그 진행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조해 보세요. 있을 때 그때 주제는요, 매매 안정화 시키기입니다. 자, 이 매매 안정화 시키기라는 주제는 어떤 분들이 또 주의해서 보셔야 되냐면, 제 강의 들으시는 분들은 매매가 아주 이렇게 잘 순조롭게 잘 되고 계신 분들은 별로 없으시겠죠. 예. 매매를 뭔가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시고 매매를 뭔가 좀 잘해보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으실 텐데, 지금부터 이제 하는 얘기는 조금은 이 자존심 상할 수도 있고, 제가 늘 입버릇처럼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만 하자는 거예요. 자, 수익을 내는데 자존심이 별로 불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과감히 버려야 돼요. 자, 매매 안정화시키기, 이것은 뭐냐면 현재 나의 상태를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성질 같아서는 막 휘둘러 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좀 참자 이거죠. 나중을 위해서. 나중에 이제 잘할 수 있을 때 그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 영화, 그 무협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아버지의 원수, 아버지가 이제 어떤 원수에게 칼을 맞고 죽었죠. 그럼 내가 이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막 복수를 하러 가야겠다. 근데 아버지를 죽인 사람이 무림 고수예요. 근데 막 복수하겠다라는 막, 눈 막 불알에 뜨고 막 주먹을 꽉 쥐고 막 영화 보면 나오죠. 그러면 복수하고 싶은데, 고수한테 갔다가, 복수가 되겠어요? 자기가 죽지? 정말 당장 가서 죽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어떻게든 참아야겠죠. 그리고 이제 이 복수하고 싶은 분이 이제 은둔자준하고 있는, 무림 어디, 무명 고수한테 가서 굉장한 이제 비법을 전수를 받고, 나중에 이제 이 정도면은 내가 이제 저 아버지의 원수를 가서 처치할 수 있겠다. 그때 가서 이제 멋지게 복수를 하죠. 이 주식 지금 상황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막 돈 어떻게 해서 막 여기도 막 돈을 잃고, 막 어떻게 돈을 잃고 막 속에서 성질은 나죠. 하지만 성질 난다고 그래갖고 성질대로 가서 막 싸워서 싸운다고 이길 수 있냐 이거예요. 자, 지금 여기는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직설적으로 이제 표현을 좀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해서 정말 좋은 뭐 찬스가 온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이럴 때도 있죠. 찬스죠. 예. 지나고 나서 보면 <laughs> 찬스죠. 그런데 이 시기에 매매를 안 하고 공부를 한다. 예. 그래서 다음번 기회에 왔을 때 내가 그때 수익을 낸다. 근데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공부라는 것은 하기가 싫잖아요. 당장 매매를 해서 당장 이제 반등 나오면 좀 회복시키고 싶고 당장 마음이 급하죠. 그 당장 마음이 급한 게 뭐냐? 예, 당장에 가서 막 복수를 하고 싶죠. 예. 근데 실력이 없는데 복수가 되겠어요? 예. 자존심 상하죠. 예. 하지만 내가 정말 이 시장에 와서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때 싸워야지 이길 수가 있지.
그렇지 않고는 잘못하면 나머지 마지막 남은 돈마저 싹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아마 이런 얘기가 귀에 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떨어진다는 얘기야? 올라간다는 얘기야? 막 이런 거에만 지금. 그리고 다들 시간도 부족하시고 남은 자금도 이제 좀 생활비도 쓰시고 해서 막 이렇게 좀 부족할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 내용이 이게 뭐 참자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정신 차리자. 이게 뭐냐면 이 참자는 뭔가를 막 억지로 참는 거잖아요. 근데 그냥 뭐랄까 좀 당연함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 당연함의 법칙을 좀 따라야 돼요. 가령 어떤 사람이 음식도 잘 안 먹고 운동도 잘 하지 않는다. 그러면 10명 중에 대다수가 아프겠죠. 자, 사람이 나이는 들어가고 자연적으로 노화는 되고 그에 따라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노화가 되는데 더군다나 음식도 잘 안 먹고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 더 아프겠죠. 거기다가 술, 담배까지 한다. 당연히 아플 확률이 높죠. 이런 당연함의 법칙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 매매하는 실력이 잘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매매를 한다. 그럼 그런 사람 중에 10명 중에 몇 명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겠어요? 당연히 10명 중에 대다수가 수익을 잘 꾸준히 못 내겠죠. 근데 나만큼은 10명 중에 9명은 이렇게 수익을 못 내더라도 나는 그 중에 수익을 잘 내는 한 명이 될 수가 있다. 사실 이런 생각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왜냐? 지금 보통 분들은 이런 생각조차 거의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당장 내가 수익을 내냐 못 내냐 여기에만 좀 몰입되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 정말 좋은 시즌 같은데 내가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아. 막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작년에 저한테 이제 그 수강 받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수강 받던 시기가 이제 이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갖고 바닥이 막 정말 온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걸 막 정말 사고 싶다. 근데 이제 수강을 받고 나서 그분이 이제 어떻게 됐냐면 여기서 사셔갖고 여기서 파셨어요.
네, 이렇게 수익을 낸 거예요. 예. 물론 뭐 여기 맨 밑바닥에 샀으면 좋겠죠. 좋았겠죠. 예. 그런데 예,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보면은 내가 만약에 1억 가지고 한 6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예, 한 4천만 원밖에 못 벌었다. 그러면 보통 사람의 심리라는 것은 기분이 그렇게 나빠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1억이 있었는데 여기서 6천만 원을 잃어가지고 4천만 원이 남게 됐다. 이러면은 막 굉장히 절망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뭐 1억으로 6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런 시즌에 내가 한 3천만 원밖에 못 벌었다. 그래도 3천이라도 벌었으니까 사람은 그걸로 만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뇌가 이렇게 뇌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걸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뭐냐면 지금 실력이 안 되는데 계속해서 매매를 해서 어떻게든 여기서 빨리 하려고 하는 이 애절하고 절박한 심정은 제가 20년 동안 겪어봤거든요. 근데 제 경험상 그렇게 해서는 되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맨날 공부만 한다고 뭐 주식을 또 잘하게 되고 한다는 뭐 보장도 없고 하긴 하지만요. 하지만 정말 그냥 계속해서 뭐 불나방? 예. 뭐 계속해서 뭐 절벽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사람? 뭐 그런 격이에요. 예. 뭐 가다가 뭐 이렇게 뭐 그냥 운 좋게 돈을 좀 벌기도 하지만 어차피 또 매수하고 매도를 또 잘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뒤죽박죽인 거예요. 예. 그냥 엉터리 상황인 거예요. 예. 혼돈 그 자체예요. 카오스. 실력은 없는 상태에서 막 수익은 내려고 하고, 예. 근데 이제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예. 이제 그냥 받아들여야 될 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예. 참 이게 받아들인다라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예. 진짜 어려워요. 예. 받아들인다는 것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주식 매매를 잘하게 된 상태에서 그 이후에 매매를 해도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이런 준비 상태가 된 분들만 와서 매매를 해도 어려운데, 이런 준비가 제대로 안 된 분들이 대다수죠, 사실은. 예, 거의 90% 이상이라고 봐야겠죠. 예. 그러니까 그 90% 이상의 사람들이 예, 장기적으로 안정된 수익을 계속 올리는 사람이 거의 찾아보기가 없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거죠. 근데 이런 당연함을 받아들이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강의하신 분들 중에서 매매를 이렇게 중단을 하시는 분은 거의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도박에 중독된, 우리가 뇌 속에 이 도박에 아주 강한 그 어떤 자극을 받아서 이 도박에 이제 중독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제 매매를 중지하고 공부에 매진을 하시는 게 좋긴 좋아요. 근데 그게 아마도 정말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차선책으로 예를 들면 한 1억이 있으신 분은 한 2천만 원만, 1,000만 원이 있으신 분은 한 200만 원만 가지고 일단은 매매를 안 하면 막 손이 떨리고 막 금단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최소한으로 줄이면 더 좋습니다. 100만 원만 가지고 하면 더 좋고 1,000만 원만 가지고 하면 더 좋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우리가 매매를 안 하면 막 금단 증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일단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이 과정이 매매를 이제 안정화시키는 일단 과정이에요. 왜냐면 그냥 공부만 하세요 하면은 <clears throat> 이 공부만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이제 주식 세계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되고 알게 되면은, 와, 정말 이 주식이라는 곳이 그렇게 뭐 낭만적인 곳이 아니다. 내가 막 이런 돈 빨리 회복해야겠다고 그렇게 마음 먹어서 회복이 되는 그런 곳이 아니구나. 그리고 주식 세계는 또 어렵기만 한 곳은 아니에요. 또 쉽게 풀려면 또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했는데, 자, 그래서 이 공부만 100% 하면 좋긴 좋은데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줄여서 그냥 1,000만 원이면 100만 원, 1억이면 1,000만 원만 가지고 하고, 뭐 매매를 막 신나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막 해야겠다. 정말 여기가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어떤 저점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거라도 해야겠다 하면은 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자제가 안 되고 참을 수가 없다면, 그러니까 마치 이제 알코올 중독에 걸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 담배 중독에 걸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대신에 알코올 중독 걸리신 분들은 술을 좀 줄여보고, 전혀 안 마시면 어려우면 좀 술을 좀 줄여보고, 담배 중독 걸리신 분들은 담배를 조금 이제 줄여보고. 예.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줄여서 매매를 해보시면은 느끼는 점이 많이 생겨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이제 매매 초보들이 보통 이제 돈을 많이 잃게 되면 빨리 회복하려고 이제 몰빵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만약에 이제 어떤 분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갔다, 줄여서 매매를 해보면, 자, 만약에 1,000만 원 갖고 계신 분이 100만 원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뚝 떨어져 가지고 중간에 손절도 못하고 이렇게 하다가 100만 원 중에서 금방 한 50만 원 날아가는 이런 걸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럼 그때 이제 가슴이 철렁하죠. 아, 내가 기존처럼 몰빵을 해서 1,000만 원을 넣었다라면 500만 원을 손실을 받겠구나. 와, 등골이 서늘하죠. 근데 아, 나는 정말 이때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분석을 하고 온갖 유튜브의 영상들을 보고 전문가들이 하는 말을 듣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떨어지더라. 예. 자, 다들 막 엄청나게 많이 보시잖아요. 막 정말 눈 아프게 뭐 시간 많이 들여서 이 사람 말 들어보고 저 사람 말 들어보고 막 들어보고 이제 막 경제신문 보고 막 지금 앞으로 경제 전망이 어떻고 뭐 침체가 오냐 마냐 막 이런 걸 따지면서 그래갖고 이제 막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러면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렇게 잘 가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겠죠. 예. 근데 이렇게 금액을 줄여서 이렇게 매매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는 일이 생긴다. 그러면 어이구, 내가 이때 돈을 넣었으면 지금 500만 원이 날아갔겠구나. 그런 걸 이제 많이 느끼게 되고, 또 금액을 줄이게 되면 내가 몰빵을 했을 경우에는 여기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손절을 했을 건데 금액을 줄이니까 손절을 하지 않고 그냥 버틸 수 있구나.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경우에 들어가서 이렇게 딱 당했을 때 버티고 나중에 수익까지 가는 경우가 있겠죠. 예. 그래서 여기 가서 이제 뭐 추가로 뭐 산다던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자, 어쨌든 금액을 줄이면서 매매를 해보게 되면은 수익이 나도 뭐 얼마 안 나요. 근데 이제 손실이 크게 날 수 있는 상황에서는 호, 다행이다, 휴 하면서 다행이다. 내가 기존처럼 몰빵 매매하고 막 그랬으면은 좀 어려울 것인데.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몰빵을 하게 되면 이 변동성이 커지게 되면 요즘 막 여기 보면은 하루에 막 뭐 10% 막 뭐 20% 막 10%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자, 이렇게 움직일 때 그 변동성에 대해서 계좌에 마이너스가 막 얼마 찍히잖아요. 1억 있으신 분은 막 계좌에 마이너스 막 3천만 원, 4천만 원 찍혀버리죠. 예. 이러면은 막 이제 뭐 2천만 원 딱 찍혔다. 그럼 이걸 계속 하루 종일 본단 말이죠. 그 장중에 이제 매매하면서 이 계좌 마이너스 찍힌 걸 보면서 아, 손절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금액을 줄이게 되면은 이제 기존에 이제 마이너스 몇 천만 원대 하시던 분이 1,000만 원 돼서 마이너스 한 뭐 200, 마이너스 한 200만 원 떴다. 그러면 그런 시간에 이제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줄여서 매매를 해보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스스로 느껴지는 것이, 아, 나는 얼마 정도 금액을 내가 운용했을 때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줄인 금액으로 상당 기간 동안 매매를 하면서 적어도 한 10개월 정도 이렇게 줄여진 금액으로 매매를 하면서 좀 이 느낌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자, 1억으로 1,000만 원을 줄였다. 근데 1,000에서 조금 늘려볼까? 그리고 한 1,700 정도로 늘려요. 그러면 주식시장이 바로 알아채고 손실 가해버립니다. 아, 그러면은, 아, 나는 여기서 더 늘리면, 아직은 내가 늘리면 안 되는 상황이구나. 내가 그런 수준이구나. 그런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 1,500으로 늘렸는데도 매매가 1,000만 원 가지고 할 때나 1,500 가지고 할 때나 뭐 비슷하게 뭐 큰 차이 없이 된다. 그럼 거기서 또 하다가 거기서 또 2,000으로 이제 1,500 더 늘려서 2,000으로 늘리고, 이런 식으로 그런 아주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탄탄한 과정을 밟아오면서 점차 점차 금액을 늘려나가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다른 주식 고수들 보면은 뭐 전업 투자 해가지고 뭐 하루에 뭐 1억을 벌었네 막 이런 사람들 막 많고, 하루에 뭐 1,000만 원 벌었네 막 이런 사람들 많고, 이제 그런 사람들 보면은 이제 막 한 번에 그렇게 된 것 같죠. 그런데 대다수의 고수들은 정말 아주 그냥 정말 뭐랄까 참는 거에 달인들이에요. 진짜 돈 잘 버는 그날이 올 때까지 내가 그냥 한 번에 가고 싶지만 성질 같아서는, 그런데 참고 참고 아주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온 거죠. 예. 그리고 공부들로 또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어려운 판에, 예, 그냥 매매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이 자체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당장 매매를 중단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일단은 매매를 안정화시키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금액을 한번 확 줄여봐요. 한번. 예, 금액을 한번 확 줄여가지고, 예, 한 1억이면은, 예, 한 1,500만 원만 갖고, 한 1,000만 원만 가지고, 그렇게 매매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막 갑자기 막 딱 급락을 맞기도 하고 이제 급등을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사람은 큰 손실을 보면은 당황하지만, 근데 내가 어떤 이제 뭐 예를 들면 이런 찬스가 좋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다. 그럼 1억 있는 사람이 참고 1,000만 원만 넣어봐요. 쭉 갔죠. 예. 그러면 1,000만 원으로, 예, 한 700만 원 벌었다. 1억 있는 사람이. 그러면 이 정도로 만족을 해요. 예, 아유 아쉽지만, 아유 내가 저때 많이 샀으면 많이 벌었는데, 하지만 만족을 해요. 하지만 이런 데 가서 사가지고, 혹은 이런 데 가서 사서 이렇게 당했다. 그리고 1,000만 원에서 한 500만 원이 손실봤다. 그러면 이거는 견딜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좌절에 빠지지 않고 다음에 또 다시 이제 뭐 또 잘해서 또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액을 줄였을 때 올라가면 아유 내가 좀 금액을 많이 했었으면 많이 벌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은 있지만 사람은 그냥 아쉬움을 생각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하락을 당했을 때는, 손실을 당했을 때는 이게 걷잡을 수가 없어요. 예, 그 좌절감이나 그다음에 다음에 이제 회복을 해야 되는데 1억을 넣어서 손실을 당하면 그 다음에는 진짜 복구 불능 상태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내가 여기 1,000만 원부터 다시 시작을 한다 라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원래 이제 1억 있으신 분이 원래 한 5억 있었겠죠. 예, 5억에서 한 1억으로 줄어들거나 그랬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조금 매매를 자꾸만 안정시키고, 예, 이제 그 기간 동안에 이렇게 줄여놓고 이제는 공부에 매진을 해야 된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 잘 끝까지 잘 보셨죠? 이게 이제 제가 그 밑에 세력주 매매법 강의를 하는 영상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 부디 여러분들 성공 투자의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고, 제 강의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샘플 영상 보시고 좀 참고하시라고 오늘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그래도 우리 지금 다 같이 이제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꼭 잘 되시길 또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하고 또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멤버십은 그냥 저 고생한다고 <laughs> 영상 맨날 올리고 고생한다고 이렇게 좀 다소 뭐 그냥 커피라도 한 잔 마시라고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차원에서 이렇게 멤버십 받고 있습니다. 자, 저희 방송 후원하시는 방법은 구독, 좋아요, 멤버십. 네. 그리고 이제 함께 저랑 같이 정말 마음 딱 정해서 팔 걷어붙이고 함께 같이 정말 공부를 좀 적극적으로 좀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에 더보기란에 저희 안내가 있으니까요. 그 안내 보시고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